내가 오늘 one night을 하고 데이트를 하게 됐을 때 이제 추정치, 어, 나 커, 나 대물이야, 내 거 한번 맛봐봐, 이렇게 말로만 씨부리지 말고 진짜로 어떤 수치화된 것을 여성한테 내놓을 수 있어야 여성들도 믿고 맡길 수 있지 않냐, 나의 흥분을 오르가즘을 맡길 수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취지에서 얘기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당연히 이런 과학적 근거가 아닌 내 맘대로 재다 보니까 내 맘대로 씨부리는 건데, 논문 하나 발표하고 좀 얘기를 하자면, 대한민국의 평균 이제 최신 논문으로 따지면 발기시 길이가 십삼 점 칠오, 대한민국 평균입니다. 십삼 점 칠오. 뭐 내가 옛날에 본 논문으로보다 많이 길어진 것 같아. 내가 알기로 옛날에 내가 전문의 따기 전에 북한하고 우리나라랑 일본이 뭐 구 점대, 십 점대 막 이 정도에서 끝났었는데 십오 년 만에 우리나라 성기 길이가 삼 센티미터가 더 커졌다. 이거 앙케이트 난 못 믿겠다는 거지. 지네들이 재가지고 이거 설문조사하듯이 한 것 같은데 거짓말이야. 십삼 점 칠은. 음경 발기둘레 평균이 십일 점 사칠이라 그러는데 내가 공부할 때도 이거 한 구 점대였거든. 우리나라도 킨제이 보고서처럼 내가 직접 다 재야 되겠어. 그래서 논문을 우리나라 남자의 발기 길이, 굵기, 둘레를 다 해가지고 사정시간도 실제 설문을 발표해야 되겠어요. 어쨌든 혀가 길어 나는. 혀가 이만한데 성기보다 혀가 더 길어 나는. 어, 첫 번째 A를 말하기 전에 A보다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. 오 센티미터 미만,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. 뭐 그보다 더 작은 사람도 있어요. 실제로 나는 자라고추, 잠복 음경이라 그래서 아예 파묻어 들어간 사람도 있으니까. 발기가 돼도 잘 안 나오는 분들도 실제로 봤어요. 많이 본 건 아니지만 백오십 스모 선수 같은 분들 발기가 됐는데 안 나오더라고, 실제로 봤을 때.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거의 뭐 태아 수준이죠. 인간이 되기 직전인 어떤 그런 등급인데 실제로 그냥 별명을 클리토라고 부르면 됩니다. 클리토. A등급 오 센티미터에서 한 팔 센티미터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A등급. 이거를 일명 애매모호한 성기, 예, 직업 등급으로 따지면은 노예, 노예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 거의 뭐 인간 수준의 취급을 받을 수가 없는, 남자 수의 취급을 받을 수 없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B등급, 일명 노예 탈출. 노예였지만 어, 가까스로 벗어난 나 같은 남자. 제가 이제 노예 탈출 정도죠. 이제 팔에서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. 제가 한 구 점대 정도 되니까 갓 노예를 탈출한 정도. C가 이제 우리 마피아 게임 알죠? 시민 마피아 게임. 거기서 나오는 이제 일명 그냥 소시민. 나 시민이에요. 나 시민이야. 나 시민이야. 나 죽이지 마. 시민이라. 나 진짜 시민이야. 여자분들은 그거 시민으로 안 봅니다. 그냥 마피아로 <laughs> 보이고 죽여버립니다. 그게 뭐 몇 센치냐? 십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. 그 정도를 이제 시민이라 봅니다. 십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D등급.
일명 어 이제 아까 얘기했던 시민이 아니고 진짜 마피아, 러시아 마피아. 그러니까 그분들은 한 십사에서 한 십육, 십칠 요 정도 어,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 벤틀리, 람보르기니, 페라리 요 정도의 자랑질하고 다니는, 또 여자분들이 막 올라타고 막 성기에 put your hands up 하고 이 정도. 그냥 아무데나 들이대도 그냥 타잖아. 강남에 가면 탄다며. 강남에 그냥 문 열어주고 바지 내리고 그냥 보여주면 타는 정도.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이 등급, 천하무적 이제 신 등급이죠. 일명 가콩신 등급. 뭐냐? 가나콩고신. 가나콩고는 크기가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여자분들을 떡신실 시키거나 질내 출혈을 만들 수 있는 응급실을 보낼 정도로 어 일단 병적인 분들인데, The God, what the fuck? 여기를 넘어선 A, B, C, D, E, F가 있어요. 퍼킹, 퍼킹. 원래 퍽이잖아. 이 조시 퍽이잖아. 퍼킹이야. 이 등급은 뭐냐면은 기네스북 갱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새끼들. 그 실제로 뒤져보세요. 기네스북에 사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그래요. 뭐 우리나라에서는 곽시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천구백팔십 년대가 구십 년대 기네스북이 우리나라 근데 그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뭐 아직 안 깨졌대요. 어, 도전하고 싶은 사람 도전하라고. 더 이상 우리 여자를 속이거나 헷갈리게 만들지 말고 너희들도 댓글 달아서 우리끼리 한번 진짜 한번 표준을 한번 만들어 보자. You know what I'm saying? What the fuck?